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뒤에 보이시는 EQ900 차량입니다. EQ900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고 그리고 기본 옵션 베이스가 탄탄하게 되어 있는 프리미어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했어요. 프리미어 럭셔리부터는 뭐 옵션 설명 이따가 다시 다 드리겠지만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라던가 고스트 도어, 압축 도어라고 하죠. 고스트 도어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중 차음유리라던가 뒷좌석 전동 커튼, HUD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프리미어 럭셔리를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다가 또 여러분들이 2018년식 차량을 더 선호하세요. 왜냐하면 2018년식부터는 ambient mood lamp라던가 그리고 소프트웨어적으로 차량 성능적으로 많이 개선이 되어 있어 개선품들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2018년식의 프리미어 럭셔리 차량을 많이 선호하시는데 오늘 뒤에 보이시는 EQ900 차량 2018년식의 프리미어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을 공개하고 있어요. 등록증 원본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우 대표와 경원모터스의 이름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만약 침수 차량 판정일 시 100% 환불 법적 보장 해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후반부에 EQ900 가격도 말씀드리는데 정말 들으시면 깜짝 놀랄 만한 가격, 파격적이고 매력적인 가격에 김현우 대표가 오늘 EQ900 가지고 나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뒤에 보이시는 EQ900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Q900 프리미어 럭셔리 차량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쪽 보시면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가 보이고 있죠. 이 차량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around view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프리미어 럭셔리부터는 이 around view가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걸 전면 부분만 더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본닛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 보시면 정말 깨끗하죠. 깨끗한 본닛 상태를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EQ900 차량이고요. 헤드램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의 헤드램프 쪽인데 전혀 기스나 습기 없이 깨끗한 헤드램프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프리미어 럭셔리부터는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가 들어갑니다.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 쉽게 설명드리자면 헤드램프가 빛의 밝기라던가 그리고 조사각을 알아서 조절을 해주는 정말 편리하고 그리고 안전성에도 굉장히 필요한 옵션 중에 하나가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죠. 이게 프리미어 럭셔리 이상부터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이 밑에 등급에는 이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면서 EQ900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LED의 방향 지시등이 보이고 있는데 이게 안개등 기능 역할도 하고요. 데이라이트 기능까지 같이 하고 있는 full LED의 방향 지시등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또 크롬으로 멋지고 안정감 있게 균형 잡힌 모습의 EQ900의 전면부 모습이고요. 운전석 휀다, 그리고 앞문, 뒷문, 뒤쪽 휀다, 정말 깨끗하죠. 옆쪽에서 봐도 정말 깨끗한 외관 상태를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EQ900 차량입니다. 운전석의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의 휠 부분인데 휠 정말 깨끗하죠. 휠은 기스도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운전석 앞쪽 휠을 가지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앞쪽은 한 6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의 뒤쪽 휠 타이어인데 휠은 정말 깨끗하네요. 기스도 없이 정말 깨끗한 휠을 가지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는 한 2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EQ900 프리미어 럭셔리 차량의 후면부 모습입니다. 후면에서 봤는데 EQ900 후면에서 봐도 정말 멋진 후면부를 가지고 있는 EQ900 차량이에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대형 full LED rear lamp를 가지고 있고요. 그 옆쪽으로는 3.8 H트랙, 이 차량 4륜구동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죠. 겨울철 운전 용이한, 이제 추워지는 계절이고 눈 오는 계절인데 눈 오는 계절에 운전 용이한 4륜 구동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프리미어 럭셔리 차량입니다. 범퍼 쪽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한 범퍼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범퍼 아래쪽으로 균형감 있게 크롬으로 마감을 해준 모습이 정말 EQ900의 뒤태는 멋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봐도 탐나는 뒤태를 가지고 있는 EQ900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EQ900 프리미어 럭셔리 차량에는 스마트 전동 트렁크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 스마트 전동 트렁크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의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이쪽으로 자리하고 있어요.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EQ900의 트렁크 공간, 항상 설명드리지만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형 차량 중에 가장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갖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는 EQ900 차량인데요. 요즘 골프 좋아하시는 골프백으로 설명드리면 골프백 4개 들어가고요. 보스턴백까지 들어갑니다. 보스턴백까지 들어간 아주 넉넉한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는 EQ900 차량입니다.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 쪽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Q900 프리미어 럭셔리 차량의 측면 모습이에요. 측면에서 봐도 정말 깨끗한 상태를 보이고 있죠. 저희가 대형 차량이다 보니까 대형 차량에 맞게 상품화 작업을 진행을 해놔서 외형만큼은 정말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굉장히 깨끗한 외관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EQ900 차량입니다. 운전석 휀다 부분도 정말 깨끗하죠. 정말 깨끗한 휀다 부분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뒷문 보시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앞문 문콕도 하나 보이지 않고 정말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조수석 휀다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죠. 조수석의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의 휠 타이어 부분인데 휠은 정말 깨끗합니다. 휠 정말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고, 타이어 tread는 앞쪽은 한 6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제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뒤쪽에 휠 타이어 부분입니다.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죠. 이쪽에 살짝 스크래치가 보이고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상태의 휠을 보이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뒤쪽은 한 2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EQ900 프리미어 럭셔리 차량 2018년식 외관을 다 살펴봤습니다. 외관은 저희가 뭐 대형 차량에 맞게 상품화 작업을 진행해놔서 정말 깨끗한 외관 상태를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EQ900 이 차량 이제 휠 상태 또한 4짝 모두 정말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어요. 원래 EQ900 휠이 이렇게 깨끗한 차량 찾기가 힘든데 휠 상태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정말 깨끗한 휠을 가지고 있고요. 외관 상태 또한 정말 깨끗한 외관 상태를 가지고 있고, 프리미어 럭셔리 등급부터는 이렇게 full LED 헤드램프라던가, 그리고 전방에 around view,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 같은 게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프리미어 럭셔리 차량을 여러분들이 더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하고 실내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EQ900 프리미어 럭셔리 차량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우드 그레인 앞쪽으로 메모리 시트가 자리하고 있고요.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자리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윈도우 스위치가 보이고 있습니다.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프리미어 럭셔리 차량에는 이렇게 렉시콘 사운드의 스피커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렉시콘 사운드의 스피커가 앞쪽으로 자리하고 있고요. 옆쪽에서 본 EQ900의 실내 모습입니다. 정말 멋진 실내를 가지고 있어요. 우드 그레인과 ambient mood lamp, 그리고 이 가죽, 그리고 이 크롬들의 조화가 정말 멋진 실내를 연출해주고 있는 EQ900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22의 에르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22방향으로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내 몸에 맞게 시트를 조절을 해서 정말 편안하게 착석해서 운전을 하실 수 있는 22방향으로 조절할 수 있는 에르고 시트가 아래쪽으로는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면부 쪽 보시면 이 차량 이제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들이 이쪽에 자리하고 있죠. 후측방 경보라든가 그리고 차선 이탈 버튼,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오토 파킹, 그리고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센서 패키지 대형 차량에 정말 필수라고 할 수 있죠. 이 반자율주행 안전성에서도 정말 필수고요. 편리성에서도 정말 좋은 옵션이지만 보험료 할인까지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꼼꼼하게 체크해 가시면서 EQ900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EQ900 2018년식부터는 이렇게 ambient mood lamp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ambient mood lamp가 있는 차량과 없는 차량의 실내 분위기는 정말 많은 차이가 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2018년식의 EQ900 프리미어 럭셔리 차량을 많이 찾으시는 이유가 ambient mood lamp가 기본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2018년식의 EQ900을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운전석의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가죽 상태인데 정말 깨끗합니다. 오, 정말 깨끗한 가죽 상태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 살짝 그냥 살짝 주름이 보이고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가죽 상태를 보이고 있는 EQ900 프리미어 럭셔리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시동 걸고 실내 컨디션하고 주행거리 살펴보도록 할게요. 실내 들어와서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주행거리 12만 4,217km 주행했네요. 굉장히 주행거리가 10만 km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조용하고 정숙한 엔진을 가지고 있는 EQ900 차량입니다. 핸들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핸들 상태 보시면 정말 깨끗한 핸들 상태 가지고 있죠. 이쪽에 까짐이나 손톱 자국 없이 정말 깨끗한 핸들 상태를 가지고 있는 EQ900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음성 인식 기능하고 모드 버튼, 그리고 볼륨을 조절할 수 있고 핸즈프리의 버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측으로 보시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찾으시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스마트 센서 패키지, 그러니까 smart cruise control에 관련된 옵션이 이쪽에 자리하고 있어요. 스마트 크루즈 버튼하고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반자율주행 설정하시고 앞차의 간격을 조절할 수 있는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이쪽으로 자리하고 있어요. 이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 설정하시는 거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고속도로 주행 중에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달리는 속도 그대로 반자율주행이 기본적으로 세팅됩니다. 그 속도로 그냥 세팅이 바로 돼요. 그 다음에 속도를 조절하실 때 이걸로 해서 길게 하시면 10km, 짧게 하시면 1km씩 조정해 가시면서 반자율주행 설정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앞차의 간격 이걸로 조정하시면 이 차가 알아서 주행을 합니다. 사용해 보시면 정말 편리하고 반자율주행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긴급제동이라던가 차선 이탈 여러 가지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고 안전한 옵션 중에 하나가 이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입니다. 그러니까 사용해 보시면 정말 편리해요. 그리고 반자율주행하고 찰떡궁합인 옵션이 있죠. 프리미어 럭셔리 차량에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옵션 중에 하나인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어요, EQ900 차량은. 그리고 내비하고 그리고 스마트 센서 패키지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하고 연동이 잘 되어 있어 가지고 반자율주행 설정하시고 전방 주시만 하면 됩니다. 저 헤드업 디스플레이어에 과속 방지턱이라든가 과속 카메라, 그리고 속도, 그리고 차선 이탈하면 차선 이탈 표시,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표시까지 모든 표시가 저 헤드업 디스플레이 표시가 되기 때문에 반자율주행 설정해 놓으시고 그냥 전방 주시만 하면 되는 정말 편리한 대형 차량의 필수인 헤드업 디스플레이어가 프리미어 럭셔리 차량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또 전면 쪽 보시면 12.3인치의 와이드 대형 모니터가 들어가 있죠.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대형 차량의 필수죠. 그리고 프리미어 럭셔리 차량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화질이 굉장히 좋은 around view, 대형 차량에는 정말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EQ900 차량은 전장이 워낙에 길기 때문에 차량을 출차나 주차하실 때 내 눈으로 직접 사방을 다 볼 수 있는 around view는 정말 필수라고 저 김현우 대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스마트 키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면 가운데 쪽으로 레트로 감성을 자극하는 아날로그 시계가 멋지게 자리하고 있죠. 그 밑으로는 내비에 관련된 버튼, 그리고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이 이쪽으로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공조 스위치에 관련된 버튼이 자리하고 있어요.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고요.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공조 스위치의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뭐 view 버튼이라든가 후방 감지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 버튼하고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하실 때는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굉장히 편리한 옵션이지만 시내 주행하실 때는 오토 홀드 버튼이 정말 편리한 옵션이죠. 신호 대기하고 계실 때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하시면 브레이크에서 발을 밟고 있지 않으셔도 돼요. 발 떼셔도 되고 출발하실 때는 악셀만 밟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언덕 굉장히 높은 곳에서 밀리실 거 걱정하시는 분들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하시면 뒤로 절대 밀리실 일 없으시니까 사용해 보시면 정말 편리한 기능이고요. 옆쪽으로 보시면 이제 무선 충전 기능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죠. 핸드폰만 올려놓으시면 되는 무선 충전 기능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EQ900 차량입니다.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역시 ambient mood lamp가 멋지게 빛나고 있죠. 그리고 아래쪽으로 윈도우 스위치가 보이고 있고, 그리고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조수석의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가죽 상태인데 조수석 가죽 상태는 정말 깨끗합니다. 주름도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조수석 가죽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018년식부터는 이 다시방 여시면 아래쪽으로 DVD를 삽입할 수 있는 그런 DVD나 CD를 삽입할 수 있는 공간이 2018년식부터는 개선이 되어서 이쪽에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많이 찾으시는 분들 계시니까 참고하시면서 EQ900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하이패스 룸미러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이제 블랙박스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실내는 다 살펴봤습니다. 뒤쪽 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컨디션하고 그리고 뒷좌석 옵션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EQ900의 뒷좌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역시 우드 그레인 앞쪽으로 윈도우 스위치가 자리하고 있고요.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의 스피커가 뒤쪽으로 또 자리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쪽에서 본 EQ900의 뒤쪽 좌석의 실내 모습입니다. 정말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형 플래그십 세단이기 때문에 뒷좌석만큼은 정말 넓은 뒷좌석을 가지고 있는 EQ900 차량이에요. 그리고 뒷좌석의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뒷좌석 가죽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한 가죽 상태를 보이고 있고요. 뒤쪽 좌석은 많이 착석을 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 굉장히 깨끗한 뒷좌석을 가지고 있는 EQ900 프리미어 럭셔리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armrest하고 실내 컨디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실내 들어왔습니다. 역시 굉장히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키가 174 정도 되는데 앞에 촬영을 하려고 의자를 뒤로 밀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등을 붙이고 앞좌석이 닿지 않을 만큼 굉장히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는 EQ900 차량이고요. 또 프리미어 럭셔리부터는 뒤쪽에 이렇게 에어 벤트가 보이고 있죠. 뒤쪽 좌석까지 시원하게 에어컨을 틀 수 있는 에어 벤트가 프리미어 럭셔리 차량에만 뒤쪽 좌석에 이렇게 에어 벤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가 두 개인데 요 반대쪽에 창문을 이쪽에서도 올리고 내릴 수 있는 윈도우 스위치가 두 개가 보이고 있고요. 또 실내 보시면 ambient mood lamp가 또 뒤쪽에 은은하게 빛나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뒷좌석을 연출해주고 있는 EQ900 차량입니다. Armrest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Armrest 부분인데 이 차량 이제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앞 좌석, 프론트 좌석을 조절을 할 수 있는 버튼이 이렇게 양쪽으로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뒤쪽으로 자리하고 있어요. 그 아래쪽으로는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간단하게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아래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뒤쪽 좌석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실내 들어와서 살펴봐도 정말 깨끗한 뒷좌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뒷좌석은 많이 착석을 정말 안 하신 것 같아요. 정말 깨끗한 뒷좌석을 가지고 있는 EQ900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는 다 살펴봤어요. 나가서 이 차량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그리고 가격, 그리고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영상 간략하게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Q900 외관도 다 살펴봤고요. 실내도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하고 가격, 그리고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영상 간략하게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Q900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에요. 조수석 쪽에 교환이 세 군데 있고요. 트렁크하고 트렁크 쪽에 리어 패널 쪽에 교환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후반부에 가격 공개하는데 파격적이고 정말 매력적인 금액에 나와 있는 EQ900 프리미어 럭셔리 차량이에요. 2018년식입니다. 2017년 5월에 등록했지만 2018년식 차량이에요. 2018년식부터는 ambient mood lamp라던가, 실내 보시면 아까 ambient mood lamp 설명드렸죠. 그 ambient mood lamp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DVD 삽입하시는 거 이거 많이 찾으시는데 DVD나 CD를 삽입할 수 있는 공간이 다시방 쪽에 있는, 소프트웨어적으로나 차량 기능적으로 많이 개선이 되어 있는 2018년식의 프리미어 럭셔리 차량이고요. 또 4륜 구동은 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어 럭셔리 등급의 차량 여러분들이 많이 찾으시는데 스마트 센서 패키지라든가 around view, HUD, 전동 트렁크, 그리고 고스트 도어, 뒷좌석 전동 커튼, 이런 부분들이 여러 옵션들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프리미어 럭셔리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에 저희가 대형 차량에 맞춰서 정말 깨끗한 외관 상태 만들어 놓은 차량이고요. 휠 또한 네 곳 모두 깨끗한 휠을 가진 EQ900 찾기 정말 힘든데 네 곳 모두 굉장히 깨끗한 휠을 가지고 있는 EQ900 차량이에요. 거기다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 개인분이 타시던 차량이고요. 뒤쪽에, 그러니까 조수석 쪽에 교환이 좀 있고 뒤쪽에 사고가 있는 게 좀 단점이기는 하지만 엔진 상태라던가 실내 상태, 차량 컨디션 정말 최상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EQ900 차량입니다. 이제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도 말씀드려야겠죠. 저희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뒤에 보시는 EQ900 2018년식의 EQ900 프리미어 럭셔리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요, 2,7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2018년식으로요 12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 프리미어 럭셔리 4륜 차량으로 이 정도의 컨디션으로 2,790만 원, 정말 파격적인 금액이고요, 합리적인 금액이라고 생각합니다. EQ900 차량 구매 계획이 있으시거나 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저 김현우 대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그리고 김현우 대표가 차량에서 업로드한 차량들 바로바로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차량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